안녕하세요. 추인영 행정사입니다. 오늘은 구월 십오일 고용노동부와 서울특별시가 발표한 외국인 가사관리사 시범사업 모집 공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팔월 이십사일 대통령이 주재한 규제혁신회의에서 외국인 인력을 대폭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 큰 정책의 첫 일환으로서 서울시에서 시범사업으로 백여 명의 가사관리사를 이번에 도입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들이 받을 비자는 이나인 비자라고 하는데요. 통상 이나인 비자 같은 경우는 비숙련 인력, 즉 단순 노무를 하는 인력들을 데려올 때 쓰-, 사용하는 비자입니다. 우선 육 개월간 이나인 비자로 백여 명이 들어와서 가사와 육아 서비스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에 신청 같은 경우는 가사관리업을 하고 계신 사업자들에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지난 삼 개월여간 내국인을 대상으로 가사관리업을 영위하고 있어야 되고요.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시월 사일까지 지원을 받고 약 세 개 업체를 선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원서라든지 법인 등기부등본이라든지 사업자 등록증 같은 것은 매우 기본적이고 단순한 서류입니다. 삼십 장에 이르는 사업계획서를 써서 내야 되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전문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, 특히 가사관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 업계, 이 업에 대해서는 매우 전문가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외국인을 채용하고 관리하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비전문가이실 수도 있습니다. 전문가인 행정사와 함께 하신다면 선정 가능성을 좀 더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외국인 가사관리사를 채용하시는 것이 내국인을 대비해서 당장 큰 효과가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도 예상하시다시피 이 외국인 인력 싸움은 계속 커질 것입니다. 이번에 선점을 해놓으시면 계속 외국인 가사관리사를 채용하는 사업을 영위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더 하나, 부모님들도 영어를 네이티브로 쓰는 외국인 가사관리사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이번 기회를 전문가인 행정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